네, 오늘은 위비프렌즈라고 아시나요? 바로 우리은행 마스코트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요번에 적금을 들면 인형을 주는 이벤트를 했어요. 아마 지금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기간이 있어서 한번 되는지 한번 제가 알아보고 이건 자막에 얼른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적금을 들고 10만원 이상 납입을 하면 요 위비를 먼저 이렇게 배송지 입력하면 배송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들은 좀 기간이 필요해요. 100일 이상 100만 원을 납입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진짜 100일이 되게 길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하루에 10,000원씩 저는 출금을 자동이체를 시켰는데 진짜 단군 신화 찍는 줄 알았어요. 정말 공호랑이처럼 마늘과 쑥만 먹고 10,000원을 모으는 느낌이었고, 이게 은근히 하루에 10,000원씩 나가는 게 모르겠어요. 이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는 되게 타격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제가 딱 100일 되는 날이 9월 1일이었거든요. 그래서 9월 1일만 정말 애타게 기다렸고, 그리고 당연히 뭐 이게 이 프렌즈 인형을 원하는 사람이 거의 90% 이상이 이 적금을 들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자가 진짜 짜요. 이자가 그냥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그냥 1금융권 이자였는데 진짜 5,000원도 안 붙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진짜 어이가 없지만 아무튼 얼른 만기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완성체를 모으게 됐고요. 얼른 소개를 해볼게요. 요건 일단 이 적금을 만들고 10만원 이상을 넣으면 보내주는, 먼저 주인공부터 보내줘요. 위비고요. 이렇게 그건 아마 위비프렌즈 때문일 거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주는 거고, 저는 이제 은행들 캐릭터들이 요즘에 진짜 잘 나온 거 아시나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데 이걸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뭐 직원이고 뭐 지인이고 친인척 아닌 이상 이거를 비매품이기 때문에 판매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제 슬슬 풀더라고요. 이렇게 적금을 하면 이제 그쪽에서도 건수가 쌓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긴 위비고요. 진짜 제가 저번에 펭귄 꿀벌 코스튬 그 스미코구라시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것처럼 엄청 저는 꿀벌을 좋아하는 걸로 판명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라랑 귀가 아니고 더듬이 있고요. 이렇게 통통한 노란색, 파란색, 배색에 이렇게 줄무늬가 있고 이렇게 뒤에 귀여운 날개까지. 그래서 이거 키링인데요. 뭐 키링을 써도 저는 인형을 써도 상관없기 때문에 어차피 저는 관상용이라 그래서 이렇게 주인공이 먼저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한 통으로 해서 주인공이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0일이 지나고 100만원 이상을 납입을 하면 이제 이 친구들을 보내주는데 친구들이 엄청 길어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패키지가 위비프렌즈 해가지고 이렇게 올 줄 몰랐는데 뒤에도 이렇게 일러스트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여웠고 이거 박스도 보면 엄청 귀엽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사진을 첨부를 해둘게요. 거기에도 이게 이런 슬로건 같은 게 있는데 정말 귀여웠습니다. 이걸 한번 열어보면 일단 저도 친구들 이름을 다 외우지는 못하는데 미리 공부를 해왔는데요. 일단 얘가 여자친구인가? 여자친구겠죠? 아마 색깔이 여자, 여자, 여자 하니까. 그래서 요 아이, 얘 이름은 봄봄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위비랑 똑같이 생겼을 때 이제 핑크색과 핫핑크의 조화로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얘는 이제 대장 꿀벌 같이 생긴 애죠. 얘 이름 달보입니다. 달보이고 이게 걔네들도 세계관이 있어요. 그래서 성격이랑 이런저런 이제 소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살펴봐도 좋을 것 같고 또 세계관에 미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재밌기도 하고 이제 뭐 이제 이 아이들의 배경에 대해서도 이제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달보 이렇게 있고, 근데 저는 솔직히 세계관은 별로 관심 없고 여기 그냥 귀여우면 장땡이라 얘는 두지래요. 두더지고 이렇게 빨간색 목도리랑 발로 이렇게 돼서 진짜 맨들맨들한 두지. 그 다음에 얘는 반달 가슴곰이래요. 얘는 원래 얘가 아니고 원숭이였거든요. 근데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푸딩입니다. 파란 파란 아이로 바꿨고 이렇게 반달 모양도 있고, 근데 마지막이 쿠, 얘는 닭이라고 합니다. 제 몸집이 작아요. 이렇게 애들에 비해서 되게 조그마고 애기애기하죠. 그리고 무조건 캐릭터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새죠. 새 캐릭터를 이렇게 쿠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나름 신경 썼어요. 이 몸통 색깔이랑 키링 색깔 <laughs> 이렇게 보면은 깔맞춤 시켜줬네요. 예, 허투루 하지 않고 일을 좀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도 있고 이렇게 핑크색 해가지고 이렇게 총 5마리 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되게 웃긴 게 여기 상자에 여기가 이렇게 5개고 여기 하나가 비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결국 위비 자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위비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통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만든 거고, 이렇게 위비도 같이 꺼내면 정말 그럼 이제 위비가 친구들을 다시 제대로 드디어 이산가족 상봉한 거죠. 이렇게 6마리 완성했습니다. 진짜 팔지도 않고 <laughs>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몰랐는데 너무너무 귀엽게 잘 와줘서 고맙고요. 이건 신청하고 거의 한 일주일 온 것 같아요. 네, 생각보다 빨리 오고 너무너무 귀여운 위비 친구들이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은행 캐릭터 관심 있으신 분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이건 정보는 제가 얼른 자막이랑 더보기란에 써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